이공이일 세븐틴 시즌 그리팅. 폭설을 뚫고 택배가 온 남편 세븐틴. 남편 세븐틴 팬 만들어볼까요? 다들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끼고 하길래 저도 한번 껴보겠습니다. 제가 아직 세븐틴 팬 약간 거의 갓난아기 수준이라 <laughs> 그치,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개봉 개봉.
개봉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참 좋은 게 박스에서부터 벌써 왔다는 걸 알 수 있게 위버스샵이라고.
응, 위버스.
예.
위버스가 그 그거구나. 아, 뭐 하는 뭐 한 거야? 왜 이래? 이런 이런 데가 약간 벌써 신경을 좀 쓰셨네, 박스에 이미.
네. 아, 요즘 뽁뽁이는 이렇더라고요. 그 우리가 아는 이렇게 터트릴 수 있는 <laughs> 조그만 뽁뽁이 아니고. 일단 뽁뽁이 이렇게 생겼네요.
아이돌의 시즌 그리팅은 처음 사봅니다.
나도 보는 건 처음인 것 같네.
어, 여기 멤버 이름이 다 써져 있네요.
소리 나는 거 아니야? 짜자잔! 음.
어, 여기 안에도 멤버 이름이 써져 있네요.
어,
자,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. 포토카드, 메모지, 그쵸, 포스트잇이겠죠?
음. 포스트잇.
근데 포스트잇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접착제가 없, 요즘에 접착제가 없는 메모지들도 좀 있더라고요.
그 이런 건 어디다 써? 접착제가 없으면?
사실 저는 시즌 그리팅을 사서 보관만 했지 아까워서 <laughs> 써봤어요. 이거는 포스트잇 엽서네요. 이거는 스티커? 알 수 없, 알 수 없는 고리.
그건 뭐야?
세븐틴 너와 나의 연결고리.
아, 그래서 들어있는 거라고? 너와 나의 연결고리.
달력. 어, 다이어리가 상당히 큼직큼직하네요. 이렇게 큰 다이어리는 처음 봅니다. 이건 포토북이겠죠? 어? 뒷모습을 보고 저는 아직 세븐틴 아기 팬이어가지고 대충 보니까 이건 디에잇 같고 디에잇 말고는 모르겠네요.
이거를 종이가 안 떼지고 스티커도 안 상하게 잘 떼고 있습니다. 어, 성공했어요.
음, 자, 제가 그 문제를 내볼게요.
문제.
얼마 전에 남편이 그 아는 형님이 때꼬치로 나온 걸 보고 제가 좀 설명을 해줬는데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는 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누굴까요? 제가 힌트를 좀 드리자면 막내입니다.
어, 모르겠어. 모르겠어.
어... 엔씨 다이노스.
디노.
어!
응.
정답! 어, 이 친구는 바로 알 것 같아요. 좋아했어요.
어? 용팔이, 용팔이.
진짜 이름.
디에잇.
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이름을 모를 확률이 높아요.
모르겠어.
준. 중국어 표기법을 한국말로 읽으면 문준이에요가지고.
아, 준.
아, 이 친구를 <laughs> 되게 좋아했는데 그 동물의 시선.
어? 아, 호시, 호시. 호랑이의 시선, 호시.
이 친구도 모를 것 같아요. 미국 사람입니다. 어? 둘 중에 하나입니다.
버논.
제 최애입니다. 저희 최애니까 당연히 알겠죠?
우지.
예, 역시 이 친구는 굉장히 잘생긴 친구인데 알까 모르겠네요.
아까 나온 거 아닌가?
누, 누구요?
아닌가?
<laughs> 누구?
어, 모르겠네.
정한, 잘생긴, 되게 굉장히 미남입니다. 음. 이 친구도 원래 이름을 아는데 머리 색깔이 바뀌어서 못 알아볼 것 같아요.
아, 모르겠어.
용팔이가 될 뻔했던 앤데.
아, 그 사실은 알겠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
도겸.
아,
이 친구는 얼굴 보자마자 아마 알 거예요. 성이, 성이 특이해가지고.
아, 본명이 생각이 모르. 내가 항상 부르는 건 생각나는데. 부승관.
성이 특이해서 애칭으로 부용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이분은 팀에서 사용하는 예명을 모르고 본명을 알 거예요.
최승철이, 최승철이. 아, 무슨 쿱스 막 그런 거였는데.
오, 맞아. 아우, 다 다. 세븐틴 최승 에스쿱스.
아,
<laughs>
이름 어려워.
이 친구는 그때 나왔을 때 제일 약간 안타까워했던 <laughs> 친구인데.
아, 근데 그렇게 힌트를 주니까 알 것 같아. 안 봐도.
누군데?
원우.
어? 맞아요. 원우.
어.
그럼 이 친구는 힌트를 안 줘볼게요. 이 사람입니다. 미국 사람 둘 중에 한 명, 어, 버논이.
아, 버논.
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. 아, 근데 어, 사진을 보니까 저도 약간 처음 보고 어, 누구지 했네요.
아, 모르겠는데? <laughs> 전혀 모르겠는데?
<laughs> 민규입니다. 민규.
아,
좀 팬이 된 것 같나요? 우리 애들 잘생겼죠?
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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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<laughs>
어? 아까 얘기했더니 포스트잇일까요? 뭘까요? 아, 포스트잇이네요.
벌써 포스트잇인데? 어, 하나 바로 뗐어.
한 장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어, 고맙습니다.
제가 한 장을 줬다는 건 엄청난 걸 준 거예요.
자, 다음 엽서입니다. <gasps> 벌써 지려. 복습의 시간. <laughs>
어, 전혀 모르겠는데?
얘는 디노입니다. 디노.
아,
디노는 팀에 뭐라고요?
애시다이노스. 어? 아까도 이 순서대로 나온 거 아니야?
그런가? 다음에 이 친구였나요?
아까도 디노가 제일 먼저 나왔. 아, 이거 전혀 모르는데? 아니, 옆모습이라서 아예 모르겠는데? 이것도? 모르겠는데?
잘, 잘 봐봐요.
아, 아, 그래?
디에잇인데
어? 그럼 이거 순서대로 나왔네.
디에잇이잖아, 디에잇.
그럼 <laughs>
좀 섞을게요.
어, 아, 이 친구는 바로 알겠다, 이제.
부승관.
예, 정답. 어, 이 친구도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최승철이.
최승철이 말고, 어, 제발 알았으면 좋겠어.
에스쿱스. 아, 얼굴을 가렸어. 왜, 왜 얼굴을 가... 원우.
전원우 씨입니다.
전 원우 씨.
예.
버논.
아, <laughs> 이것도 모를 것 같아.
모르겠어.
민규.
아, 전혀 모르겠네. 눈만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?
정한이죠, 정한이.
아, 눈만 보이는데 이걸.
참.
어? 중국에 <laughs> 용팔이는 아니야. 아, 아, 한준이래.
중국어 표기법이
아, 한준이 축구, 축구 해설인데. 아, 뭐지?
여기서 준, 문준이.
아, 아, 아. 준, 준. 아.
바로 알겠다. 이 모를 수가 없지. 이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왔는데 모른다고? 그러지 마.
어, 이 사람은 호랑이의 시선. 모르겠, 어, 모르겠, 모르겠다.
미국 사람인데.
미국 사람 버논밖에 모르겠네.
이건 모르면 좀 섭섭해요.
아, 이거는 뭐, 얼, 눈, 눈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.
섭섭해. 내 최애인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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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.
어, 마지막이다.
아, 전혀 모르겠어.
얘는 좀 전에 이름 보고 얘는 왜 이거야? 라고.
어, 도겸.
네, 정답.
음,
아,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이거를 마치 이렇게 뜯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예상한 것처럼 잘 뜯게 해주면 너무 좋아요.
어, 이거 뭐지? 알 수 없는 용도의 종이가 있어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헉, 얼굴이 어쩜 이렇게 작을까?
모르겠다.
<laughs> 어, 아유, 알겠지? 얼굴 이제 다 나와.
아니, 이게 너무 또 작네. 원우.
어, 정답. 어, 이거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? 저, 저, 너가 좋아하는 사람.
저, 아, 틀렸어.
아니야?
어, 이 친구도 이제 이름을 알 때가 됐는데?
준.
이 친구는 노래를 잘하는 친구고 보컬팀입니다.
음.
그리고 아까 이름에서 얘는 왜 이름이 이거야? 라고 했던 사람이에요.
아.
도겸, 도겸.
예.
<laughs> 모르겠는데. 아, 왜 사진마다 다 이렇게 다르지?
막내입니다.
아, 저.
엔씨 다이노스.
아, 아, 맞다, 맞다. 디노. 다르지?
<laughs> 이거 다 아, 바로, 바로 알겠다.
어, 버논.
어, 이 친구, 어, 이 친구도 알 것 같아요. <laughs> 모르겠.
아니, 잘 모르겠는데.
총 리더입니다.
총리더는 아는 형님이 안 나왔는데.
이름 아마 제일 많이 불렸을 텐데?
어? 최승철인가?
어, 아, 이, 이, 바로 알겠다. 이것도.
어? 부승관.
그 다음에 어? 이거 바로 알겠다. 이 친구도.
디에잇.
나왔다.
얘는 우지.
마지막.
정환이.
정한입니다.
<laughs> 아, 정한이.
정환 아니고.
아, 그래.
<laughs>
정한. 잘생겼어.
자, 달력. 일월 달력 맞춰보세요.
최승철이.
어, 정답. 이월.
정한이.
어, 맞아요. <laughs>
모르겠어.
미국 사람.
어? 조슈아.
어.
버논은 아니야.
자, 사월입니다.
준.
이제 확실히 세븐틴의 팬이 다 되었어요.
호시.
오월,
우지. 야, 정답률 높죠?
칠월, 오!
원우.
팔월. <laughs> 모를 것 같아.
아, 몰, 모르겠다.
구월.
디에잇.
아, <laughs> 모를 것 같다.
모를 것 같다라고 하는 기준이 뭐냐면 계속 여기 앞에서 봤던 것들과 계속 달라.
어, 뭐냐, 뭔데?
<laughs> 뭔가 이게 어, 어, 지금 그 모든 이미지가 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보기 힘들게 이미지가 확확 바뀌는 사람들 사진을 보고 내가 아, 모르겠다라고 하고 있어.
아, 이 사진의 이미지가 계속 계속 바뀌는 거지? 아, 아.
모르겠어. 아, 도겸. 아, 이게 몇 번째냐고.
십일월. 아, 이건 무조건.
부승관.
그래. 십이월. 아, 이것도 바로 나올, 나올까?
버논.
아, 그치, 그치. <laughs>
막내. 디노.
와, 삼십 대 겨냥한 <laughs> 다이어리인가?
매력적인 멤버.
한 명 꼽을 수가 없어.
다 너무 매력적이라서.
이게 원우.
응?
호랑이의 시선, 호시.
<laughs> 응?
디에잇. 아, 여기 이 세 분이. 이 세 분 고비야. 이 세 분 잘, 잘 모르겠고. 요 분이 승철이, 에스쿱스.
응?
그리고 부스, 부승관, 버논, 우지, 준. 아, 이, 이 다섯 분이 지금 난관이네. 아, 이분 막내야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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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디노, 그지?
공대강 백분기.
민규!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
정한.
그 두 명 남았잖아.
요분 두 분이, 요분 두 분이 문제야.
두 명 남았잖아.
어.
미국 사람 중에 한 명이고.
어, 그래. 미국 사람이 조슈아가 있으면 어디 여기 숨어있구만.
<laughs> 둘 중에 한 명이 조슈아가, <laughs> 둘 중에 한 명이 누가 조슈아인지 몰라?
<laughs> 이분이네. 이분 맞지?
어, 그럼 나, 어, 그분, 어, 맞아.
그럼 이분은 그분이야. 디케이.
그래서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?
그 친구.
누구? 이름.
민규.